응? 안녕. 아! 안녕. 오늘은 유부랑 교환할 물품을 소개해 볼 거예요. 제가 심심해가지고 지금 막 학교 다니고 그러고 해가지고 다들 막 교환이나 이벤 같은 걸 잘 안 하길래 그냥 심심해서 시간 날 때 막 물품 싸고 했는데 그랬더니 먼저 보기 포함해서 수봉이 4개가 돼가지고 줄 사람도 없고 그냥 유부랑 교환하고 싶어가지고 오랜만에 그래서 유부랑 교환을 하기로 했어요. 먼저 보기 포함, 제가 싸놓은 거는 먼저 보기 포함 수봉 4개인데 유부가 먼저 보기 포함 수봉 3개 하자 그래가지고 교환 리스트에 유부 먼저 보기 포함 3개, 수봉 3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먼저 보기를 포함하지 않는다면 수봉이 2개가 되겠죠? 그러면은 우선 이건 먼저 보기. 지금 3개가 있다 했는데 유부가 2개를 하기로 했잖아요. 이렇게 3개가 있는데 요거 2개를 줄 거예요. 일단은 먼저 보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보기는 요런 래핑지를 반 잘라서 그걸로 이제 붕어빵, 미니 붕어빵 봉투를 만든 거죠. 이거는 저 이미 다 마감을 해놨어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들어있고, 일단은 요거는 러버덕 딸기맛 젤리, 그리고 담라라고 이런 안에 잼 같은 거 들은 이런 약간 마이쮸 같은 그런 캔디류 2개랑, 이거는 소니 쿠폰이에요. 소니 쿠폰 1개짜리. 이벤이나 교환이나 그런 거 할 때 항상 쿠폰 하나씩은 꼭 넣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품 수봉. 요거 먼저 볼게요. 이건 아직 마감 안 해놨고 내용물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일단 하나씩 보여드리자면은 이거는 먼저 보기 할 때 쓰는 미니 수봉 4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요거예요. 요거 커비 wrapping지로 접은 거 2개랑 요거 지방이 wrapping지로 접은 거 2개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 수봉 4개를 넣었습니다. 크기는 요 정도 돼요. 이렇게 들어있고 그다음에 도일리, 다이소 도일리 2종, 아 3종. 흰색 도일리 큰 거 하나랑 작은 거 하나, 그리고 노란색 이런 도일리 이렇게 해서 총 3종 넣었고 도일리 두께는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빗인데 규빈이한테 받았는데 이거 잘 안 써가지고 이거 넣었고, 이것도 규빈이한테 받은 미니어처 그릇인데 이것도 잘 안 써가지고 넣었어요. 미니어처를 끊어서 일단 이런 냄비랑 약간 우동 같은 그런 그릇이랑 요거 플라스틱 그릇 2개랑 이런 약간 초록빛 도는 플라스틱 컵 3개 이렇게 들어있고, 요거는 약간 유리, 되게 무거워요. 도자기 그런 이런 유리 같은 건데 이런 그릇 3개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입가심용 캔디. 그냥 뭐 밖에 나가기 전에 이렇게 하나 먹거나 아니면은 입 텁텁할 때 먹으면은 이거 민트 맛이야. 그래서 좀 시원하다 그럴까? 되게 그렇습니다. 요즘에 수봉 꾸밀 시간 없어가지고 접기만 해가지고 좀 미안하긴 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지금 요즘에 학교 다니고 그래서 시간이 없어요. 시간 날 때 짬내가지고 하는 거라 이것도 시간이 넘쳐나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방학 때는 애들도 교환 엄청 많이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잘 안 해요. 요거는 뭘로 마감을 하지? 딱히 마감할 게 없는데 노란색이라 좀 마감하기가 좀 애매해요. 뭘로 마감을 하지? 그냥 뭘로 하죠? 그냥 이걸로 붙일까요? 홀테이프로?
이게 진짜 노란색이라 마감하기가 좀 애매해요. 이것도 깔끔하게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수봉 하나랑 그 다음에 요거 마지막이에요. 벌써. 이거는 이렇게 적어놨어요. 마감용 스티커 믹스, 도무송 믹스, 라바 스티커, 인컷 소량, 수제 도무송 믹스, 수제 라벨지 2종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이미 마감을 해버렸는데, 아, 뭐가 묻은 거야? 안 떼진다. 일단 이렇게 꽉꽉 알차게 들어있어요. 일단은 요거는 이게 마감용 스티커 믹스예요. 이거는 친구가 준 건데 다이소 이런 스티커를 팔더라고요. No pain, no gain, 노에인 뭐 있던 거야. 감동의 도가니탕 이런 패러디 스티커예요. 이런 패러디 스티커 마감용 그거랑 그다음에 도무송 믹스. 도무송 믹스인데 도안은 이런 동글이랑 요거, 이건 어느 도안인지 모르겠고 요거 무지 거랑 이런 마감용 인스, 이거는 그거 페코짱 베이비 그거고 커비 마감용 인스랑 이거 무민 달나라 마감용 인스예요. 그리고 라바 스티커, 이거는 제가 옛날에 어렸을 때 사놓고 안 써가지고 그냥 넣어드린 건데 3D 입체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인컷 소량, 인컷들이에요. 두께는 요 정도 되고, 이거는 약간 수분 캐릭터 말고 캐릭터도 있고 캐릭터 말고 약간 수분 꾸미기 좋은 그런 것도 들어있고 꽃이나 그런 거. 그리고 수제 도무송 믹스 두께 요 정도 되고요. 약간 어피치나 토토로 호빵맨 그런 거 들어있어요. 등등. 이건 수제 라벨지 2종 있는데 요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수제 도무송 이것들은 제가 만든 영상도 올리고 했는데 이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만든 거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2종이 있어요. 되게 이쁘죠? 이거 만들기 엄청 쉬워요. 이거 수제 라벨지 2종이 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다시 넣어줄까요? 이렇게 해주면 이것도 수제 도무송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목걸이, 아, 이거 자꾸 떨어진다. 계속 뗐다 붙였다 해가지고 오늘 목걸이 수봉을 못 넣어서 좀 미안하긴 한데, 네. 그래도 알차게 준비했어요. 아, 그냥 잠시만요. 이거를 그냥 덤으로 줄까요? 아, 아니면은 이렇게 원래 물품으로 하고 요거는 덤으로 줄까요? 이거 작은 거를. 수봉 이렇게 두 개 교환하기로 했는데 이거 작은 거 주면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 줄까 말까. 우선 토토로 이거는 물품을 여기가 이게 접착력이 너무 좋아서 수제라 접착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 밑으로 뜯어야 될 것 같은데 밑에를 뜯었다가 다시 마감을 나중에 해야겠어요. 야, 이거를 잘 안 빠지네요. 이렇게 들어있는데 하나씩 보겠습니다. 땡땡이 스티커예요. 말고 여러 종류가 있는데 OPP에 좀 이렇게 깔끔하게 담아봤어요. 너무 크죠? 너무 크죠? 이거에 비해서. 이거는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뭔가 계속 보니까 징그럽다.
이렇게 땡땡이 스티커 4종 이렇게 있고, 그리고 무중복 떡믹 30장 무중복이요. 이거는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빨리 찍을게요. 아, 이거는 열어보진 않고 무중복 떡믹 30장, 이거는 포스트잇 믹스, 이거는 마테컷 하나, 둘, 셋, 넷, 다여 6종, 그리고 OPP랑 지퍼백이랑 OPP 이렇게 한꺼번에 담아봤습니다. 이거는 다시 넣어줄게요. 지금 밥 먹어야 돼가지고. 엄마. 얘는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그리고 얘네들끼리만 마감을 해가지고 깔끔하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럼 안녕.